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트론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현재 이 트론 같은 경우에는 중국 쪽을 무조건 봐야 되는데 중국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을 최근에 보여줬죠. 근데 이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 트론이 기다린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그리고 가장 핵심 역시 발표가 얼마 안 남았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핵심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현재 1300분 넘게 입장하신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에서는 간밤에 나온 시황과 주요 기사들을 바로 전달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의 물린 코인 진단부터 단타 추천 역시 드리면서 여러분들 힘든 시장 이겨나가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내역들을 보시면은 1월 달에 최근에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게 플로우죠. 근데 이 이후에도 앵커가 있었고요, 웨이브가 있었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바로바로 보실 수 있는 날짜 보이시죠? 1월 16일 날 성공시킨 질리카가 있었습니다. 질리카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는데, 보시면 작게는 10% 정도, 20% 정도, 많게는 60%에서 100% 이상의 이런 수익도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하루만 빨리 저를 만나셨어도 여러분들 충분히 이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최근에 가상자산 컨퍼런스를 다녀왔는데 여기에 어떤 인물들이 있었냐면 바이낸스의 아시아 총괄 헤드와 전 국민의힘 대표인 이준석 씨가 참여를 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주요 인사들이 이곳에 있었던 만큼 주요 정보들을 공유할 수가 있었고 다음 코인에 대한 확신을 얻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 내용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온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지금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를 증권 매수에 사용 가능하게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단순하게 넘어가야 되는 게 아니라 이 증권 시장에 대해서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증권 시장이라는 게 단순한 주식부터 이제 시작을 하겠지만 여기에 연결해서 파생 쪽도 보여지게 될 것이고요. 나중에는 채권까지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액수의 단위가 몇백, 몇천이 아니라 조 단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시장에 침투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일단 디지털 위안화부터 시장에 녹아들 수 있고 코인이 많은 사람들에게 친숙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그를 다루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보다 더 투자를 관심 있게 볼 것이고요. 왜냐하면 애초에 이런 걸 다루는 사람들 자체가 투자하는 사람부터 시작이 될 테니까요. 자, 거기에다가 이렇게 사용 가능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첫 번째 거래를 또 중국 정부 내에서 시작을 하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의 국영 해운사에서 블록체인서 첫 선하증권을 발행한다라고 하는데 중국 국영 해운사이기 때문에 첫 번째 수요는 분명히 있겠죠. 여기서부터 이제 거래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중국 내부에서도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건 확실하게 방향성이 잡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일반인 매매까지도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이러한 움직임이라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홍콩에서 최근에 본격적으로 논의가 시작했는데 이런 걸 생각을 하면은 당장 오늘 본격적으로 일반인들의 이 소매 매매 요거 가능합니다라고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라는 것이죠. 중국 본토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는 거의 100% 아니겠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걸 보면서 지금 생각해야 되는 건 무엇이다? 무조건 중국, 그 중에서도 홍콩 쪽에서 관련 후속 뉴스 나오는지 이 소식만 보면 됩니다. 자, 근데 보다 더 이제 빠르게 좀 눈치를 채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과거부터 중국에서 뉴스 나오기 전부터 주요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빠르게 입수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입수를 하고서 미리미리 매수를, 매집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주요 고래들의 지갑 변동 현황 요거 보시는 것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 혼자서 보는 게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런 부분 여러분들 좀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카톡을 통해서 전략과 후속 뉴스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안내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잊지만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숫자 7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23년 1월 15일 일요일 밤 11시 41분 월요일을 준비하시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디센트럴랜드 720원에 798원 10%까지 수익을 보자고 오늘의 코인 문자를 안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급등의 모습이 보여졌고 우리가 목표로 잡았던 최소 800원 이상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무리 없이 문자 그대로 매매하셨다면 최소 10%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역시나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지금 메타버스 관련해가지고 이제 막 추세가 돌기 시작했고 지금 각 대기업들이 꾸준한 투자를 진행을 하는 만큼 이 메타버스는 무조건 봐야 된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디센트럴랜드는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상대적으로 다른 코인 대비 굉장한 저평가가 보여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한 단계 더 level up 했잖아요. 여기 위치에서는 모르겠지만 이 위치에서는 확실한 메리트가 보여졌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지금 이러한 연결을 보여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외에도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디센트럴랜드 다음으로 오늘의 코인 한번 잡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이 상승하다 보니까 코인 시장에서 어떤 걸 잡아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그런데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런 시장일수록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저희는 이 12월 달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장 최근에 1월 16일만 하더라도 질리카를 통해서 작게는 10%, 많게는 그 이상의 수익을 뽑아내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다음으로도 제가 최근에 2023년 가상자산 컨퍼런스에 참여를 해서 이곳에서 정보를 고려한 다음에 확실한 확신을 제가 얻은 만큼 제가 본 다음 종목 카톡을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문자 카톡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